최고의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고성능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갤럭시북 5 프로 NT965XHW A71AR 16인치 대화면과 WQXGA 플러스 고해상도 터치 디스플레이로 생생한 영상 작업과 정밀한 디자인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.io.
인텔 울트라 7 프로세서와 32GB 램이 만나 부드럽고 빠른 멀티태스킹을 가능하게 하며 영상 편집과 고사양 작업도 문제없이 수행할 수 있어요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대학생이나 전문가 모두에게 강력한 성능과 높은 휴대성을 제공하는 이 노트북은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터치 기능으로 사용의 편리함까지 챙겼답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